작업전 영상입니다. 음, 지역이 어디더라 까먹었습니다. 창원시 앵글러님의 알파스 에어 TW. 알파스가 연속으로 많이 들어오네요. 예, 알파스 에어고요. 일단은 소음, 소음, 유격이 좀 이상한데요. 예. 자가 이식하셨나봐요. 이거 여기 안 맞는 핸들 같, 스타드랙 같은데요. 이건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아닌 것 같은데. 아, 깜짝이야. 음, 테이프 소리였어요. 릴링감이 그렇게 좋지는 않고요. 네, 좀 뭐 최대한 한번 살려볼게요. 기어비가 있으니까 분명히 좋지는 않을 거예요. 어? 순정 수풀이 아닌가 봐요. 오일 도포도 살짝 돼 있고, 음, 아, 세라믹 베어링이구나. 어, 잠깐만, 그럼 이거 이게 몇 년식이냐? 옛날 건가? 아, 헷갈리네요. 예. 이게 없었던 거로 기억하는, 아, 아, 스풀을 하면서 이게 이렇게 된 세트구나. 아, 이제 좀 이해했습니다. 아, 뭔가 좀 이상하다 했어요. 요거는 이렇게 빠지는 거구나. 그렇지. 구조가 다르길래. 아, 이게 꼭 빠, 아, 그래야지 베어링이 들어가니까. 아, 이해했습니다. 이제 좀 특이한 방식이네요. 일단 하나하나 싹 다 뒤집어 볼게요. 최대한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세라믹 베어링 소리였던 것 같아요. 예, 시작합니다. 아, 클러치.